오늘은 헤드 무게가 바뀌면 스윙을 할 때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헤드 무게추를 바꿔서 자, 이제 스윙 웨이트를 재볼게요.
이게 몇이에요?
D0가 조금 안 됩니다.
D0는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 좀 가벼운 무게예요. 그래서 연습 스윙을 할 때 좀 채가 가벼워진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제 한번 쳐볼게요. 확실히 D2를 치다가 D0를 치니까 가벼운 느낌이 많습니다. 두 번째 쳐보겠습니다. 두 번째 쳐봐도 확실히 헤드 무게가 가벼워진 게 느껴져요. 이번에는 추를 다시 바꿔서 이제 헤드 웨이트를 재보는데
지금 몇이에요?
D3.
D3?
헤드 무게는 D3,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 한 포인트 더 무겁습니다. 자, 지금 쳤는데 제가 쓰던 것보다는 확실히 좀 묵직한 느낌이 느껴져요. 대신에 조금 무거워진 느낌. 두 번째 쳐도 확실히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.
네. 몇이에요?
D1 half 조금 안 됩니다.
D1 하프가 조금 안 돼요. 자, 지금 D1 반을 쳤는데 제가 쓰던 D2 무게와 거의 흡사해서 다른 거는 잘 못 느끼겠어요. 확실히 원래 제 채를 치는 느낌과 비슷하네요.